누나가 너한테 이렇게 안 하는 걸 다행으로 알아. 그냥 자.
로희야, 아빠 머리 다 뽑히겠다.
너 안 자면 너 머리까지 묶일 수도 있어.
너무 하지 마요. 아까 속상해요.
아니, 어제 로희가 아가 머리 묶는다고 그랬잖아요.
응.
아가는 안 되지, 로희야.
응.
머리카락이 많이 없는데 어떻게 묶어요?
아, 근데, 네.
나중에 크면.
어?
나중에 크면 핀.
그거 도와줘.
어, 좋아, 좋아.
원장님, 언제 끝나요?
20분에.
20분.
50분에요?
네.
이거 머리 하나 묶는데 50분 걸려요?
네.
네.
한 올 한 올 다 세서 묶는 것인가 보군요.
네. 엄마 이만큼 조금
알겠습니다.
근데.
남았대요. 근데 자꾸 흘러져요.
아, 풀어져요.
응. 그럼 다녀오세요. 네.
네.
머리 묶는 거 누가 알려줬나요?
채민 할머니요.
로희야. <laughs> 묶는 거 맞아요?
네.